안녕하십니까, 조재팔입니다. 오늘 새해 처음 출근했습니다. 출근해서 물건을 검색하다가 뭐 재밌는 게 보여서 오늘 설명하고자 합니다. 전라도 물건을 검색하는데 법정지상권 물건을 검색해 봤습니다. 우리가 법정지상권 물건을 입찰을 하는 이유는 건물주에게 팔아넘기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건물 상태는 그럭저럭 좋은데 토지의 가격이 저렴하다. 이럴 때 건물주도 입찰에 대체로 참가합니다. 그런데 참가했는데 뭐 일 등을 못했다. 그럴 경우 건물주가 토지를 되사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토지만 나온 물건에 입찰을 많이 합니다. 자, 물건 한번 봅시다. 요거는 오늘 팔렸네요. 오늘 팔렸습니다. 물건을 열어보면 감정가가 천칠십이만 오천 원, 최저가는 칠백오십만 팔천 원. 지상에 건물이 뭐 그럭저럭 뭐 썩음썩음 하지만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지난 팔월에 천팔백오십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너무 비싸죠? 그러니까 이 물건을 낙찰받은 분은 천팔백오십만 원에 낙찰받아서 등기 치고 그러면 대략 이천만 원 들어갈 겁니다. 이천만 원이 들어갔으니 뭐 삼천을 달라, 사천을 달라, 뭐 그러겠죠. 그러면 건물주 입장에서 사가겠습니까? 기가 잘 노르시죠? 감정금액은 천칠십이만 오천 원짜리를 천팔백오십만 원, 대략 이천만 원 들여서 낙찰을 받아서 삼천을 달라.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토지를 낙찰받아서 건물주에게 팔아 넘길 때도 적당히 손목을 비틀어야지 손모가지를 부러뜨리면 안 되는 겁니다. 결국 미납을 합니다. 낙찰을 받고 몇 번 쑤셔 봤을 겁니다. 쑤셔 봤더니 반응이 시원찮다. 그래서 미납을 합니다. 통밥상 거의 맞을 겁니다. 물론 이 낙찰자는 보증금 백칠만 이천오백 원은 몰수됐겠죠. 대략 백여만 원은 포기하고 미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다시 오늘 칠백오십만 팔천 원에 경매 넣었습니다. 세 명이 경합해서 팔백칠십칠만 원. 그럭저럭 괜찮은 금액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높게 쓰게 되면 해결이 어렵습니다. 자, 다른 물건 하나 볼까요? 자, 전라도 고흥군 물건입니다. 이 물건도 감정금액이 이천백오만 육천 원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사천백삼십칠만 천 원 썩음썩음한 건물이 있는데 이것을 사천백삼십칠만 천 원에 낙찰받았다. 이거 처리 안됩니다. 설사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아서 건물이 철거가 된다. 그러면 건물주 입장에서는 철거를 하시오, 아니면 철거를 해줄 겁니다. 처리 안 되죠. 감정금액 이천백만 원짜리를 사천백만 원에 낙찰받아서 오천을 달라, 육천을 달라 있을 수가 없죠. 자, 이 물건은 유찰이 되어야 합니다. 유찰이 싸게 낙찰을 받아야 처리가 됩니다. 또 다른 물건 좀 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 해남 송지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건물이 그럭저럭 괜찮죠? 건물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감정금액이 칠백팔십이만 천원, 최저가는 오백사십칠만 사천칠백 원. 남땡땡씨가 감정금액보다 월등히 높은 천이백이십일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천이백이십일만 원에 낙찰받고 뭐 등기하면 대략 천삼백만 원 들어갔습니다. 천삼백만 원 들어가서 이천만 원을 달라, 삼천만 원을 달라, 배째라고 하겠죠. 이렇게 무리한 금액에 낙찰받으면 상대방은 배째라고 합니다. 그리고 낙찰자는 피똥을 싸는 겁니다. 결국 보증금 포기하고 미납을 하게 됩니다. 다시 경매 나왔죠. 오백사십칠만 사천칠백 원. 이 물건 역시도 저렴하게 낙찰받아야 뭔가 대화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건물주에 대해서 압박을 하더라도 적당히 해야 됩니다. 서로 윈윈하는 게 좋죠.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감정가 언저리에서 협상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지, 상대방의 궁박한 처지를 이용해서 너무 높은 금액에 낙찰받아 그리고 더 높은 금액을 요구하는 것은 경매 도의상 맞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높게 낙찰받으면 전문 용어로 혈변, 피똥 싸는 겁니다.
너 나한테 한 번만 더 손대면 그땐 피똥 싼다.
뭐 요물건은 뭐 경우가 약간 다릅니다. 십칠만 원에 낙찰받았죠. 감정가 이십삼만 천사백육십이 원짜리가 십사만 팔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십칠만 원에 낙찰받게 됩니다. 요것도 미납을 했죠. 요 물건은 미납을 한 사유가 비싸게 낙찰받아서 미납을 했다. 이렇기보다는 요 토지 지상에 분묘가 숙이 있으니까 분묘 주인이 이 토지를 매입하지 않을까 막연한 기대감에 낙찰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낙찰을 받고 보니 너무 멀어요. 전남 강진군, 강진군 칠량면 어디 붙었는지도 모릅니다. 한번 가보려고 하더라도 낙찰가보다 차비가 더 들어갑니다. 잔금을 납부하자니 또 법원에 가야 되고 왔다 갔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그래서 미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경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막 십사만 팔천 원, 십오만 원 쓰면 되겠죠. 십오만 원에 낙찰받아서 등기 촉탁 신청도 직접 해보고 또 지분 물건이죠. 삼분의 일 지분입니다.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도 해보고 이것저것 경험하기는 좋죠. 올해 호랑이 해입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경매하는 사람은 죽어서 굿옥션과 지지옥션의 이름을 남긴다. 짭짤하죠? <laughs> 자, 그리고 특히 젊은 분들 이런 거 사놓으면 괜찮습니다. 혹시라도 맞선을 받다. 결혼을 위해서 맞선을 받는데 뭐 재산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뭐 시골에 땅 좀 있습니다. 시골에 임야 자그마한 거 좀 있습니다. 말하기 좋죠? <laughs> 비록 십사만 팔천 원짜리지만 전라도 강진에 산이 하나 있다. 짭짤하죠? 기가 막힌 물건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물건도 하나 봅시다.
전남 신안입니다. 신안. 아주 멀죠. 요 물건 지상에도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 건물은 깔끔합니다. 청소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 뭐 민박집 같이 생겼습니다. 이 물건 역시도 감정금액이 이천칠백이십이만 칠백육십 원, 최저가는 천구백 원. 그런데 지난 십일월에 이천오백팔십팔만 구천구백구십 원. 세죠? 거의 감정금액 언저리죠? 이런 물건은 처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설사 지료를 청구한다, 지료를 청구한다 하더라도 투자금 대비 지료는 형편없이 저렴합니다. 감정금액이 이천칠백만 원이면 연 삼 퍼센트. 은행 이자만도 못하죠. 이천오백팔십팔만 구천 원에 낙찰받았으면 등기까지 다 하면 대략 이천팔백여만 원 들어갈 겁니다. 이천팔백만 원 투자해서 연 삼 퍼센트. 삼, 칠이 이십일, 삼, 이는 팔, 연 팔십만 원. 형편없죠? 그래서 결국 진땡땡씨도 미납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현재 천구백만 원도 비싸다. 더 떨어져야 한다. 물론 최저가 언저리 입찰해서 낙찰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냥 집에 오시면 됩니다. 자꾸 떨어진다고 해서 높게 낙찰받게 되면 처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물론 높은 금액의 낙찰받아도 쉽게 처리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매번 그렇게 재수가 좋을 턱이 없습니다. 자, 오늘 물건을 대략 한 대여섯 개를 봤는데, 어, 오늘 제가 전라도 물건 검색하다가 보니 재경매 나온 사건만 이 정도입니다. 요즘 법정지상권 물건을 비싸게 낙찰받아서 미납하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아마도 법정지상권과 관련해서 강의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낙찰받고 보자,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 같은데, 결론은 법정지상권 물건은 적당한 금액에 써야 된다. 뭐든지 적당해야 됩니다. 너무 비싸게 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 나한테 한 번만 더 손대면 그땐 피똥 싼다.
참, 자, 끝으로 인사가 늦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